네, 오늘 말씀드릴 약용식물은 택란입니다. 이 택란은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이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짐작이 갑니다. 그만큼 많이 알려지지 않은 그런 식물이죠. 이 택란을 일명 누에형 초석잠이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상당히 순환 능력을 가진, 우리 몸의 순환을 잘 시켜주는 그런 약용식물이죠. 또한 택란은 연못 주위에 잘 자랍니다. 그래서 붙여진 이름입니다. 또한 택란 뿌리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일명 지순이라고도 합니다. 이 택란의 성질은 냄새가 없고 맛은 쓰면서 매우며 성질은 매우 따뜻하다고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. 또한 택란은 어혈로 인한 생리통이나 산후복통, 타박상에 많이 쓰이기도 하고요. 간기능 장애에도 그 효능이 입증된 바 있습니다. 택란은 어혈을 풀어주는 약 중에서 정기를 손상시키지 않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특히 여성들이 많이 다루는 부인적 쪽의 병들을 치료할 때 많이 사용되기도 합니다. 음, 이 택란은 말이죠. 이렇게 상당히 가벼우면서 잘 부러집니다. 또 속은 비어 있고요. 이렇게 보면은 어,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초석잠처럼 이렇게 만지면 뚝뚝뚝뚝 부러지기도 하고 어, 그런 약용식물이죠. 음, 앞전에서 이 누에형 초석잠이라 그랬죠. 모양이 누에처럼 생겼습니다. 그래서 누에형 초석잠이라고 합니다. 또 초석잠이라고 별도로 또 있죠. 그래서 모양을 보고 누에형 초석잠이라 이렇게 해서 택란에 붙여진 별도의 이름을 있습니다. 동의보감에 의하면 말이죠. 어, 특히 그 산후조리에 이 택란이 유용하게 쓰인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특히 산모들이 아기를 낳고 몸이 상당히 허약한 상태에서 어, 산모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그런 약용식물로 예전부터 처방을 받았죠.
그러고 난 뒤에 앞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러가지 그 생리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특히 부인병 쪽에 상당히 이 택란이 유용하게 쓰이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택란은 그 파상풍이나 어, 타박상 등으로 생긴 그런 그 어, 어혈을 제거한다든지 또는 혈액순환을 좋게 한다든지 이런 쪽으로 어, 상당히 효과가 있으며, 변비나 이런 쪽도 어, 상당히 그 장기능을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에 효능을 발휘할 수 있고요. 배뇨작용, 그러니까 소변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쪽으로도 이 어, 택란이 상당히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. 보통 드시는 방법은 어, 보통 갈아서 이렇게 어, 즙을 내서 이렇게 드시는 방법이 있고, 요즘은 또 이 택란을 이용해서 말려서 보통 이렇게 그 건조를 한 상태에서 차로서 많이 드시고 계십니다. 또한 최근에는 이 택란을 이용해서 발효식초도 많이 만들고 계세요. 그래서 어, 발효식초를 하면서 어, 추출해서 알코올 발효, 초산 발효, 또한 그 숙성까지 거르는 어, 삼 단 발효를 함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그 먹기도 좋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영양가치를 많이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이 발효식초에 있는 것입니다. 특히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성분들한테 이 택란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하나 이 택란을 여성들의 어떤 그 전용 기능성 식품이나 또한 의약품을 개발한다면은 상당히 그 약용식물로서 부가가치 높지 않냐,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고 있으면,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 발효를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누에형 초석잠, 즉 택란에 대해서 상당히 연구를 하고 어, 기능성에 대해서 면밀히 검토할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이상 오늘은 택란 누에형 어, 초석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